저 이제 드디어 내일 유럽을 갑니다. 내일 아침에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벌써 밤 11시 14분이거든요. 야근하고 와가지고 아직 캐리어도 안 꺼냈는데 이제 짐을 싸봐야 될 것 같아요. 휴가를 길게 가다 보니까 업무 인수인계 할 것도 많고 이제 업무 처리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들어놓고 싶은데 그래도 이제 좀 오래 가다 보니까 짐 쌀 게 많아가지고 일단 캐리어부터 꺼내 와볼게요. 이게 제가 들고 갈 캐리어거든요. 엄청 크죠? 이게 몇 인치인지 모르겠어. 28인치인가 30인치인가? 자꾸 짐 안 싸고 뻘소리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이제 부모님이랑 이모랑 그리고 이제 중학교 1학년 사촌 동생이랑 같이 가거든요. 네, 아주 막중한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준비하면서 약간 꿀팁 같은 거? 그러니까 꿀팁이라고 하긴 거창하지만 그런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 예를 들어서 가족여행을 계획하고 있는데 너무 막막하신 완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도시는 정했는데 계획을 어떻게 짜야 될지 막막한 분들은 그 여행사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그 도시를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로마를 가고 싶다. 그러면 로마를 검색하면은 거기에 그 상품들 있잖아요. 상품들 일정이 쭉 나와요. 그 일정들을 쭉 보면은 아, 여기 이 도시에는 어디를 가야겠다 이런 것들이 대략적으로 나오거든요. 이거 엄청 꿀팁이에요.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코스를 짜면 되겠다도 알 수 있고 여기는 뭐뭐가 있구나라까지 알 수 있어가지고 여행사 홈페이지 들어가 보는 걸 한번 꼭 추천합니다. 또 이제 제일 여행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건 사람 by 사람이긴 하지만 가족여행에서는 숙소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일단 숙소 후기를 볼 때 그 별점이 낮은 순으로 쭉 나열을 한 다음, 별점 낮은 순으로 나열을 한 다음에 그럼 거기에 막 공통되는 단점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숙소는 시끄럽다는 얘기가 계속 나와. 그러면은 그 숙소는 진짜 시끄러운 거예요. 근데 그 단점이 내가 감수할 수 있는 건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막 시끄럽다는 후기가 많은 숙소인데 근데 내가 여기 위치가 너무 좋아. 그러면은 난 사실 시끄러운 거는 나 시끄러워 잘 자. 이러면은 그게 그렇게 큰 단점이 안 될 수 있죠. 누군가한테는 단점이 될 수 있지만. 근데 예를 들어서 더럽다는 후기가 되게 많아. 근데 나는 더러운 거는 죽어도 못 참아. 막 그런 청결 관련된 거는 죽어도 못 참아. 이러면은 그 숙소는 어떤 장점이 있더라도 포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별점이 낮은 순으로 본 다음에 공통되는 안 좋은 후기가 뭔지를 봐라. 그리고 또 이제 그 호텔을 간다면은 상관없겠지만 에어비앤비를 가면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엘리베이터랑 에어컨 유무예요. 왜냐면은 우리 그 유럽 갈 때 캐리어 다 무겁게 가는데 유럽 계단도 엄청 가파르잖아요. 근데 이거를 계단으로 간다? 이거는 좀 이제 여행 시작 전부터 이게 부모님의 심리를 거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유럽 엘리베이터 다 대부분 다 꽂았지만 그 꽂은 거라도 없는 것보단 나아요. 그리고 에어컨도 여름에 가면은 없는 데가 많거든요, 은근히. 그래서 에어컨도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는 게 좋다. 저처럼 이렇게 4명 이상 가면은 이걸 한번 체크해봐야 돼. 이게 4명으로 내가 인원을 선택한 다음에 숙소를 필터를 하잖아요. 근데 보면은 베드가 하나는 그냥 침대인데 하나는 소파 베드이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누군 소파 베드 자야 되는 거야. 근데 사실은 소파 베드는 침대만큼 편하진 않아가지고 이게 4명 이상 숙소가 꼭 그 더블 침대, 침대가 2개 이상인 건지 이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무조건인데 여행 가면은 슬리퍼는 진짜 꼭 챙기세요. 이거 그냥 뭐 호텔도 요즘에는 슬리퍼 안 주는 데가 많아가지고 슬리퍼 필요 없는 데라고 하지만 유럽에서는 이게 기본적으로 실내에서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바닥이 이게 내가 맨발로 다닐 만큼 깨끗하지가 않거든요. 샤워하고 운동화 신고 뭐 샤워하고 샌들 신고 이러고 숙소로 돌아다니기 그렇잖아요. 저는 이제 진짜로 짐을 싸볼게요. 옷을 뭐 갖고 갈지도 아직 안 정했어. 최근에 어디 인터넷에서 봤는데 요즘 어린애들은 다 여기까지 올라오는 양말을 신다는 거예요. 이게 발목 양말 안 신다는 거야. 라떼는 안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에? 진짜 그런 거 싶어가지고 지하철에서 그 다음날 10대, 20대 애들 발목을 봤는데 다 이까지 올라오는 양말을 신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쿠팡에서 양말 새로 샀잖아요. 틀딱이 되지 않기 위해서 양말을 챙겨갑니다. 가방을 뭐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뭘 살까 하다가 지하철에서 사람들을 지나가다 막 봤어요. 내가 저 가방을 소매치기 하면 어떨까? <laughs> 그러니까 소매치기 하기 쉬운 가방, 어려운 가방 이렇게 막 봤는데 일단 어려운 가방은 에코백도 이게 은근히 안전해. 왜 안전하냐면은 어려운 가방 특징이 이 여기 가방 입구가 내 겨드랑이에 딱 다 이렇게 밀착되면은 사실 이거는 훔치기 되게 힘들거든요. 유럽에 소매치기 많고 소매치기 해봤자 경찰도 잡지도 않지만 이 소매치기랑 강도는 다르다고. 사람한테 상해를 입히는 것과 상해를 입히지 않은 건 다르기 때문에 내가 나를 이렇게 내 겨드랑이에 있는 거를 하려고 하면 나를 이렇게 찔러야 되잖아. 근데 소매치기들도 굳이 그냥 편하게 뺏고 싶지 막 리스크 감수하면서까지 사람을 다치게 하진 않는다고요. 에코백도 이제 괜찮은데 에코백의 단점이 뭐냐, 의자에 놔뒀다가 실수를 하면은 안에 다 쏟아져요. 뭐를 찾으려고 하면은 계속 이걸 이렇게 뒤져야 돼. 그래서 에코백 말고 하나 뭐 사자 해서 뭐 샀냐 해서 바로 이제 이게 요거예요. 이게 이제 비싼 건 아니고 할인해가지고 이렇게 샀는데 딱 이 정도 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딱 잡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 바로 이렇게 요 상태에서 열 수 있고 그다음에 여권도 요 안에 또 안주머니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바로 꺼내가지고 할 수 있고, 여권 챙깁니다. 사실은 여행에서 막 그렇게 유난 떨 필요 없어요. 여행 이 여권이랑 카드만 있으면 돼. 나머지 다 현재 다 팔기 때문에 뭐 돈으로 다 돼요. 뭐 설사 실수로 뭐 하나 빠뜨렸다고 해도 이미 막 빠뜨린 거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말고 그냥 사면 돼요. 거기 다 있어. 거기 없는 거 하나도 없어. 그리고 또 진짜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비행기에서 안대.
이거 제가 제 친구한테 이거 선물 받으면 안 되거든요. 요 짱구 캐릭터들. 그 덕질메이트라는 사이트 운영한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내가 취침하는 시간과 그리고 이 비행기 불이 꺼지는 시간이 일치하지 않아가지고 안대가 없으면 진짜 너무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안대는 진짜 하나씩 꼭 챙겨가시길. 여권 케이스도 이것도 이제 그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너무 귀엽죠. 근데 여권 케이스도 확실히 있으면 눈에 띄고 더 찾기 편하고 좋거든요. 귀엽죠? 귀엽네. 귀엽네 이거. 아, 이거 은근 귀엽네 이거. 제가 귀여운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 디테일이 있네. 여기 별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잘 들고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행 갈 때 요렇게 가벼운 장바구니 같은 거 하나 챙겨가면 너무 좋아요. 왜냐면 거기서 장 볼 일도 많고 피크닉 가거나 할 때 요렇게 들 수 있는 거 무게도 안 나가고 방수도 되고 요것도 다 챙겨가려고요. 기차 타면은 요렇게 자전거 자물쇠 하나는 진짜 꼭 챙기세요. 이게 요렇게 얇은 걸로 해가지고 내 캐리어랑 일행들 캐리어랑 이렇게 묶어놓거나 아니면 내 캐리어를 그쪽에 그 짐 놔두는 데 기둥 있잖아요. 그쪽에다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끼워두면은 완전 그래도 안심이 돼요. 기차 안에서 훔쳐간 놈들 진짜 많단 말이야. 도둑놈도 소홀해 완전. 이 휴대용 티슈랑 그다음에 이제 휴대용 물티슈, 그리고 저는 그거 샀어요. 이번에 마이비데. 마이비데. 왜냐면은 유럽 화장실 돈 내고 하는데도 진짜 너무 더럽잖아요. 너무 추접스럽고. 그리고 이제 에어비앤비 가면은 비데가 없는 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거 하니까 휴대용으로 되게 가볍고 이런 것들을 챙겨가면은 좋습니다. 또 저는 이거 알코올 스왑 이거는 진짜 항상 거의 모든 가방에 좀 박아놓거든요. 근데 이게 있으면 되게 편해요. 왜냐면은 손이 더러워질 일이 엄청 많고 물건이 더러워질 일이 되게 많은데 요건 진짜 가볍고 그냥 하나 똑 뜯어가지고 닦아버리면 되니까. 예를 들어서 기차 안에서 감자칩을 먹더라도 물티슈로는 충분하지 않단 말이지. 왜냐면 난 별 더러운 것들을 유럽의 진짜 똥 묻은 것들 다 만지면서 왔는데 그럴 때는 이제 알코올 스왑으로 손가락에 닦아주고 감자칩 이렇게 손가락 빨면서 먹어주면 된다. 그리고 또 저는 여자들 꼭 챙기라고 하고 싶은 게 요 생리대. 진짜 여행 중에 생리 터지면 진짜 졸라 짱나잖아요. 근데 이게 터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유럽에도 생리대 팔지만 진짜 다 거지 같거든요. 진짜 무슨 종이 같은 그런 거지 같은 거 많고, 그리고 걔네는 탐폰을 많이 써가지고 이 생리대도 괜찮은 게 많이 없단 말이에요. 한국에서 꼭 챙겨가는 걸 추천합니다. 유럽의 생리대 다 별로예요. 이거는 진짜 필템인데 손톱깎이. 손톱깎이 이거 무조건, 이거 진짜 저같이 이래 저는 이렇게 바짝 깎는 사람인데 이거 2주 동안 손톱 안 깎으면 전 미쳐요. 그래서 손톱깎이는 꼭 가져갈 거고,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귀 파는 거 좋아하는 분들, 사실 귀 파는 게 몸에 귀에 되게 안 좋다고 하는데 멈출 수 없잖아요. 그리고 장시간 비행하면은 그 먼지 엄청 쌓였는데 그럼 귀 파고 싶어 미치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귀이개도 가져가면은 귀 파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쾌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클렌징 워터 대용량 들고 가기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 그냥 화장솜을 다 적셔. 클렌징 워터. 요런 이제 얇은 비닐봉지 있죠. 여기다가 넣으면은 촉촉함이 유지가 돼요. 혹시나 너무 땡길까봐. 네, 웬만하면 안 해먹고 있어요. 그리고 불리지 않아도 되는 당면 요거까지. 2시 반. 이제 자려고요. 다 쌌다. 아직 가족들이 안 와가지고 환전한 돈부터 찾으러 가려고요. 네, 이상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이드비랑 택시비. 안녕? <laughs> 아니, 오는 것까지가 여정이네? 오는 것까지가 일이라고.
행복했어.
안녕!
<laughs> 맞아, 맞자.
은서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지금 무거워?
난 무거워. 들어봐봐.
언니, 언니,
장난쳐 지금?
이게 안 무거운 거야? 이거보다 더 무거워?
엄마 거 한번 들어봐. 엄마 거.
아니, 근데 내가 진짜 가볍게 오라고 했잖아. 이거 어떻게 이거 벌금 이거 23kg 넘는 거 아니야?
이거 안에 먹을 게 많.
뭐?
23kg 넘는.
10kg.
18kg래.
저기 있네, 저기 몸무게 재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재봐. 저 재볼까? 줘봐.
아우, 너 이거 들지도 못해, 난 저거.
우리 저기 재보자.
오, 뭔 소리야, 지금 26kg잖아. 24kg까지.
아, 나 빼야 돼. 아니, 나 우리 집에서 잘못 내가 너무 힘이 좋아서 잘못.
저기요.
26kg 니 거다.
내 거 재볼까?
15kg면 이거 너는 안 돼.
아니, 그래도 무거워. 이거를 계단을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아니, 18kg네.
내게 제일 가볍네.
니 거다 넣으면 되겠다.
아니, 나 무거워, 이것도. 짐 없다고 없다고 하시더니 지금 수화물 초과돼가지고
없어.
내게 제일 내게.
조정하고 있어. 아니, 유럽에 이렇게 짐 무겁게 들고 가면 안 되는데.
아예 없어.
다들 힘세니까. 힘세지? 아직 건장하죠? 건재하죠?
나 유럽 가는 게 아니라 캠핑 가는 느낌이야.
아, 짜장면, 낙곱새.
이모가 쫄면 시켰는데,
다른 게 나왔어?
물냉이 나왔어.
응?
물냉이 나왔어.
그럼 바꿔야지.
아니요, 됐어.
그냥 물냉면 먹는다 했어?
우리 착해. 우린 착해.
근데 가격이 같아?
가격은
쫄면을 시켰는데 물냉이 2개 나왔지만 착하게 먹는 <laughs>
착하게 먹는 자매. 꼭 좀 적어줘.
소리 안 질렀어요? 저기야!
아니. 아주.
저기야!
바꿔주려는 걸 내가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래서 양념장 있잖아.
제가 먹을게.
양념. 교양 있게 봐봐. 교양 있다니까 이거 양념장 있잖아. 교양 있게.
교양있게 비빔냉면처럼 먹으면 되겠네.
응.
롯데 신세계 몇 번이니?
봉투 담아드려요? 네, 담아주세요.
따로 드릴게요.
네네. 목베개.
와, 뭐야? 목베개 비싼 거.
이것도 비싼 목베개야. 네, 큰맘 먹고 하나 샀어.
진짜 좋은 좋아 보이네. 한번 해봐. 좋은지 안 좋은지.
아, 근데 이거 약간 불편하다고 하더라고. 이게 그거 교정용이라 가지고. 해볼까?
아! 야, 이거 빼야지. 찍찍이. 나보다 더 심하구나. 모자 쓰고 쳐. 아, 나 깜짝 놀랐어, 나 진짜.
네, 풀리오. 여러분들의 다리를 풀어주려고.
이건 좀 덜 아픈가? 해니까 되게 아파. 와, 씨, 해니까 나 죽을 뻔했어.
1단계로 해야 하면 나 바지 입고.
1단계였어. 나 울었어.
그럼 이면 못해. 오, 그래 두 쪽 다 불량 없이 됐다, 됐다, 됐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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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다음에 이것도 샀어. 우리 피크닉 매트. <laughs>
언니 뭐 진짜 많이 샀다.
여러분, 증정식 꺼내볼게요.
증정식.
일단은 안 돼. 이거 내가 다 빨았어. 원래 케이스에 있었는데.
안 되겠어? 아까 안 살까 싶었는데.
맹구?
안 돼. 이거 내 친구가 챙겨준 거.
맹구?
근데 골라봐.
맹구. 나도.
은서 맹고, 이거 맹고?
어.
그다음에 자, 어른들은 짱구할 수 없으니까 이거 둘 중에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세요.
안 끊어줘.
자, 아까 이모는 여권 케이스 있던데?
없어.
은서 여권 케이스.
없어. 내가 다 뺐잖아.
여권 케이스.
그래서
자, 그리고 자, 이거 다 세팅해줄게. 아, 이 줄이랑 스프링고를 샀거든?
엄마 나 여권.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뭐 도둑놈들이 훔쳐가기 훨씬 더 어렵잖아, 이렇게 하면은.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소매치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에? 그리고 소매치기 조심하셔야 된다고. 거기 한국이 아니야. 너 이제 한국에서처럼 이렇게 그거 핸드폰 책 그거 심지어 식당 안에서도 그냥 식탁에 놔두면 그거 가져가는 애들이 있다고.
놓는 순간 내 거 아니라니까.
도둑놈 소굴이야. 도둑놈 소굴. 여러분, 우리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즐거운 여행. 지켜보세요. 짐 들어주는 딸 든든합니다. <laughs> 도착! 벤츠 타고 가요.
아, 이거 벤츠였어?
벤츠 타고 간다고 우리.
그렇지.
그렇지. 클래스 있지.
좀 남다르지.
어. 와.
동그란 거.
어딨어? 저건 성당.
내가 아는 그건가?
안에 번역이 딱 돼 있어?
문을 열어주세요. 아, this? 응?
This, apart, this.
응? 응?
Ok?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
아, 오케이.
Ok?
Good, good, good.
Perfetto.
<laughs> 오케이.
Small. Ok?
아, 오케이.
Open.
아, 엘리베이터도 열쇠로 열어야 돼?
Elevator, ma no problema. No.
아, 아, 오케이.
Allora, ok? This is
음, Perfetto.
perfetto.
와, 초미니 엘리베이터. 어, 이놈의 유럽 엘리베이터. Oh my god. 아, 아파트 계단도 뭐 성당처럼 되어 있어.
오, 미로 같아.
Perché non avremo nessun problema nel comunicare.
아, perfetto. 아, 응, 응.
그럼 내가 말했듯이 내 아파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Una bottiglia di vino se lo gradite, un succo di frutta e lo yogurt.
우와!
이거 프롤레.
와, grazie.
식사로 사과.
여기가 지금 이제 첫 번째 방이고, 이제 침대랑 소파 있고, 여기는 방이 되게 넓어요. 이렇게 이탈리아스러운 소품들도 많네. 거울 있고, 여기가 이제 욕실. 아, 근데 욕실이 근데 대박인 게 진짜 깨끗하다. 이렇게까지 깨끗한 데 잘 없는데 딱 봐도 오래된 아파트인데 엄청 깨끗해. 진짜 깨끗한 건 진짜 인정. 이거는 비데인 거 아시죠? 여기 유럽 비데예요, 비데. 그다음 여기가 샤워실. 그리고 여기가 주방 겸 거실. 이 주인 할머니가 사과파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사과파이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침실.
아, 이러고 있었는데 엄청 민망해.
여기는 좀 작고,
혼자.
구조가 특이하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욕실. 그러니까 약간 이런 구조야. 이렇게 쭉 가가지고 이렇게 있고 침실.
아카드 다시 다 어, 잘했어. 이런 팔자가 있나 싶다.
팔찌가 마사지 해줘.
그러니까 구경시켜줘 가야지.
아니 내가 원래 이거 그거 뭐냐 그거 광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거?
어.
진짜 많이 하더라. 근데 혜린이 이거 제일 처음 샀거든.
광고 진짜 그러니까 나 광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안 살라고 했는데 우리 회사 사람이 갖고 온 거 딱 들어보니까 이게 억수 가벼운 거야.
좋다고 혜린이가. 어. 응, 그러니까.
근데 이제 가벼우니까 딱 여행 가서 딱이더라고.
응.
그리고 엄마가 맨날 다리가 띵띵띵띵띵띵띵띵 붓잖아. 그래서 내가 엄마를 신경 써서 산 거야. 알겠어?
야, 1단계인데도 진짜 달라.
세제.
어, 아프다.
오늘은 이 요거트 먹는 걸로 일정 마무리하고 이제 하루를 이제 내일부터 시작해야겠다.
그치. 이거 하고 내일 10시 45분까지 여기를 가려면
아, 먹어도 돼.
야, 여기서 여기로 여기 도보가 15분이야?
여기서
콜로세움이?
아, 그래. 여기 다 적어놨잖아.
콜로세움이?
어.
그러니까는
트레비에서 도보, 아니 여기 이 가게가 30분까지 걸리고 가게에서 그거 콜로세움까지
30, 응.
아.
15분 걸린다고.
아.
여기 나온 내용은 묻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기를 몇 시 이제 출발을 몇 시를 해서 여기로.
그 우리 내일 그러면
8시에서 8시 반 사이 출발한다고 적혀 있잖아요.
어. 아니 그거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한 대 맞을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왜?
시작부터 쉽지 않네. 내일 본격적인 일정. 오늘은 여기서 끝.
아니 내일 어디까지 가?
내일 뒤에까지 가.
여기 뒷차까지 가는 거 아니야?
어.
뒷장까지예요.
나 이거 좀 봐도 돼?
어, 오케이. 어, 봐도 돼요. 봐도 돼요. 국물.